자, 형진이가 말하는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형진 말이 계속 녹음이 되겠죠? A, B, C 각 네모 안에 어법에 맞는 걸로 가장 적절한 걸 골라라네요. My big sister once told me that. 나의 big sister니까 위에 누이겠죠? 큰 누나가. 자, 나에게 한때, once라는 건 접속사가 아니고 부사로 쓰면 뭐가 된다? 한때 또는 한 번이라는 뜻이겠죠? 여기서는 뭐를 쓰셨을 것 같아요? 한때 또는 옛날의 뜻이겠죠? 옛날에 나에게 말했습니다. that 이하를 말했겠죠? 그러면 여기 당연히 접속사고 that절이겠죠? 자, if I shut up my eyes, 내가 만약에 눈을 감고 and blow once the, the dandelion's burp, 민들레 불기를 분다는 뜻이죠. 이 자체가 민들레 불기라는 뜻이에요. burp라가 불디는 뜻이에요. 민들레 불기를 갖다가 시도한다면, 자, 그럼 that절에 여기서까지가 지금 뭐가 나왔어요? 이렇게 해서 에이디가 나왔죠? 인정? 그러면서 요 단어가 동사, 여기가 현재 시제인 이유는 알겠죠? 현재 시제인 이유는 무슨 공식을 제공했다? 시, 조, 부, 현, 미의 공식을 적용한 거죠. 시간이나 조건의 부사를 해서 무슨 시제가? 현재 시제가 미를 대신하니까 현재 시제를 쓴 거예요. 그렇죠? will, shut을 쓰면 안 된다. 자, all of my wishes would come true. 자, shut 삼 단계 변화 똑같을까? 다시 여기서 한번 멈춰야겠다. shut 삼 단계 변화 똑같을까? 만약 그렇다면 가정법이잖아. sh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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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ut. 똑같을까? 그러면 가정법이 될 것 같고 찾아볼게요. 사실 삼 단계 변화가 같으면은 여기 가정법입니다. 사실은 된다. 가정법이 갈 가능성이 클 것 같네요. 왜냐하면 이 녀석이 실제로 불어서 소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자, shut의 삼 단계 변화는 어, shut, shut, shut 같습니다. 맞네요. 그럼 가정법이네요. 시조 부연미 공식을 지워야겠네요. 이제 가정법이에요. 그러면 현재가 아니라 이건 뭐예요? 뭘 써야 돼? 과거죠. 이 녀석은 뭡니까? 과거 동사예요. 가정법 과거입니다. 사실은 불어도 뭔다? 소원이 이루어진다, 안 이루어진다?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자, 가정법 과거는 무슨 뻥이야? 현재 뻥이죠. 현재 사실의 거짓말이에요. 해봤자 소원 이루어진다, 안 이루어진다? 안 이루어진다는 걸 내포하는 거죠. All my wishes would come true. 자, 모든 나의 소원이 뭐죠? 현실화되고 이루어질 텐데. I used to believe her. 나는요, 그녀를 갖다가 used가 뭐로 쓰였습니까? 조동사로 썼을 때 뭔 뜻이다? 뭐뭐 하곤 했다라고 하겠죠. 나는 그녀를 믿곤 했어요. 그리고요, wake up early in the morning. 아침 일찍 일어났죠. 그래서 to go to dandelions for hunting. 민들레 수집을 갖다가 갔다는 거죠. My parents should have plus 피피는 과거에 뭐 해야 된다? 요 뜻은 should have plus 피피는 과거에 뭐 해야 한다? 했어야 했는데 안 했다는 뜻이고 자, must는 과거에 틀림없이 했다란 뜻이에요. 그러면 여기 시제상으로 보니까 부모님이 have laughed to see me in the backyard. 자, 뒤뜰에서 나를 보고 틀림없이 뭐죠? 웃었을 거라는 거죠. 자, 그러면 자, 내가 뭐 하는 거? 여기 보시면 여기서 see라는 녀석이 V라고 보면 see가 몇 형식으로 쓰일 수 있다? 오형식 지각동사죠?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가 뭐예요? 오가 되겠죠. me는 me인데 어떤 me? 뒤뜰에 있는 내가 부는 건 누가 불어? 앞에 있는 내가 부는 거 맞죠? 오가 부니까 이 자리가 무슨 값이 돼야 돼요? 오씨 자리가 부는 거 맞죠? 오씨 자리. 그래서 뭐가 나왔다? ing 형태가 나왔다고 해석하면 되겠죠. 여기 뭐기 때문에? 지각동사이기 때문에. 뒤뜰에 있는 내가 자, blowing out seeds, 어떤 씨앗들을 갖다가 부는 거죠. 뭐 할 때까지? 자, my cheeks hurt. 나의 어떤 볼이, 여기는 hurt는 아프다 정도 해야겠죠. 아플 때까지. 내 볼이 아플 때까지 계속했다는 거죠. 그 다음에 I made the most outrageous wish. 자, 나는요, 가장 뭐죠? 터무니없는 뭐다? 어떤 소원들을 갖다가 가지고 있었다. 빌었다 뜻이 되겠죠. I wish to own a monkey. 자, own이라는 건 소유하다 뜻이죠. have. 나는 뭐를 희망했냐면 원숭이 한 마리, 그 다음에 parrot 뭔지 알죠? 앵무새 한 마리, 그리고 유니콘. 유니콘은 존재할까요? 뿔나는 건데 이건 아니겠죠. 요것들 갖다가 소유하기를 갖다가 wish 빌었다는 거죠. 그리고 of course 물론요. I wish for thousands more wishes. 나는요 수천 가지 이상의 뭐도 어떤 소원을 갖다 빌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자리값이 뭐가 나와야 돼요? 에이디가 나오는데 여기서 so that 용법에서 대시 생략되어 있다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I would never run out. run out은 뭐뭇이 바닥나다, 떨어지다 뜻이죠. 나는 그 소원이라는 게 바닥나지 않기 위해서란 뜻이겠죠. 그죠? so that 용법이고 once란 뜻은 접속사로 쓰면 뭐죠? 일단 뭐뭐 하면 뜻이에요. once라는 건. 그래서 내용상으로 뭐가 된다? so가 돼야겠네. so가 되고 must가 돼야겠죠. 그 다음에 I always believed my sister will come true. 난 항상 믿었어요. 뭘 믿었냐면 나의 소원이 뭐죠? will come true. 실현되기를, 이루어지기를. When they didn't. 자, 그것이라는 게 봤더니 이 소원이겠죠. 나의 소원이라는 것이 복수니까 당연히 뭘로 받아야 돼? they로 받아야겠죠. 나의 소원이 자, didn't 다음에 뭐죠? 이루어지지 않을 때 didn't 다음에 뭐죠? come true, realize가 생략돼 있겠죠. I ran to my sister. 나는 누이에게 달려가서 demanded her explanation. 설명을 요구했겠죠. 그 and는 접속사에서 무슨 구조야? 어디에 같이 걸립니까? ran에 같이 걸리겠죠.
맞죠? Demanded. She laughed and said. 그녀가 웃으면서 말했죠. 뭐라고 말했을까? Said 다음에 뭐가 생략돼 있죠? 당연히 that이 생략돼 있겠죠. That이. 이 said라는 동사의 목적어로 that절이 무슨 자리 왔어요? O 자리 왔으니까 생략 가능했죠. I just have done it. 자, 뭐라고 웃으면서 말했냐면 여기 있는 나는 주인공이 나겠죠. 내가 단지 그것을 하지 못했다는 것. 그것이 뭐다? 소원 비는 거죠. 소원을. 소원 비는 것을 갖다가 제대로 하지 못했다는 거죠. 그렇죠? 제대로. 여기 있는 right이라는 녀석이 요게 형용사 부사 같아요. 여기서 right이 형용사로 쓰이지 않고 부사로 쓰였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여기는 they. 이렇게 해서 민들레 불기의 소원 게임이 있었네요. 지금 본 것 중에서 이 부분은 자, 요 shut라는 것이 삼 단계 변화 같으니까 여기는 과거 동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